자, A x3 플러스 B 곱하기 P3가 되고 더하기 땡땡에서 더하기 AX의 N 더하기 P의 PN 이렇게 나오겠지. 이게 저거 아니 저거 거 아니야. 평균일 거 아니야. 이해 가니 여기까지? 그럼 얘를 따로따로 모아볼 거야. 어떻게 모을 거냐면 AX1 곱하기 P1 더하기 AX2 P2 더하기 땡땡땡땡에서 어디까지? 더하기 AXN PN. 그지? 그 다음에 B끼리 모으면 BP1 더하기 BP2 더하기 땡땡땡땡에서 어디까지? BPN으로 묶을 수 있지. 그지? 그럼 위에 것만 보면 A로 묶으면 X1, P1 더하기 땡땡에서 더하기 XN, PN이 될 거고 얘는 B로 묶으면 P1 더하기 P2 더하기 땡땡에서 PN까지 묶을 수 있지. 그럼 우리가 일반적으로 요거는 이 확률들의 합은 얼마야? 확률들의 합은 1이겠지. 그럼 여기서는 뭐가 나오냐면 B가 나올 거고 여기서는 요 부분이 뭐야? 요 부분이 e의 x지. 그래서 결국 얘는 요거는 a 곱하기 e의 x 플러스 b가 나오는 거야. 알겠니? 외워야 돼. 공식이야. 그 다음에 얘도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 얘는 a 제곱의 vx가 나오고 얘는 루트를 씌운 거니까 절대값 a의 표준 편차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요 세 가지 공식을 무조건 외워야 돼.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확률 변수가 변했을 때. 근데 선생님 이게 2차로 변하거나 3차로 변하진 않나요? 그건 없어. 통계에서는 딱 1차만이야. 1차씩만 변환시키는 것밖에 안 나오니까 이것만 외우면 돼. 알겠지? 자, 그래서 문제를 한번 봐보자. 자, 요 문제부터 봐볼게.
자, 얘가 5고 얘가 20이래. 근데 얘하고 얘를 구하래. 그러면 a 곱하기 2의 x 더하기 b가 30이란 얘기나 똑같고, 그 다음에 a제곱의 vx가 80이란 얘기나 똑같지. 그러면 2의 x가 5가 되니까 5a 플러스 b가 30이고 vx가 20이니까 20a 제곱이 80이고, 그러면 a 제곱이 4고 결국 a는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되겠지. 그럼 결국 a는 얼마야? 마이너스 2가 된다는 얘기지. 그럼 a에다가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0 플러스 b가 30이니까 b는 얼마다? 40이 된다. 이렇게 구해주면 되는 거야. 알겠지? 어렵지 않지? 자, 다음 문제. 자, 다음 문제를 보면 우선은 a 값을 먼저 구해줘야 돼. 얘네들의 합이 얼마다? 1이다. 그러면 4a가 1인 거니까 a가 얼마다? 4분의 1이다. 그럼 a가 4분의 1인 거 구했으니까 자, 여기는 2분의 1, 여긴 4분의 1, 여긴 4분의 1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얘에 대해서 얘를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v의 4x 플러스 5를 구하라는 거니까 16vx를 구하라는 거나 마찬가지지. 그러면 우리가 얘를 알기 위해서 vx를 구해야 되지. 그럼 얘에 대한 vx는 어떻게 구하면 돼? 재평 평제로 구하면 되지. 제곱의 평균 빼기 평균의 제곱으로 구하면 되겠지. 그러면 얘 평균은 얘하고 얘를 곱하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2분의 1. 쟤 곱하니까 플러스 0 곱하니까 4분의 1. 이게 뭐가 되는 거야? 평균이 되겠지. 그 다음에 제곱의 평균은 쟤 제곱하니까 2분의 1 더하기 0, 그 다음에 더하기 4분의 1 했을 때 얘가 제곱의 평균이 나오겠지. 그러면 여기에서 얘를 빼준 다음에 여기다가 대입시켜주면은 나오겠지, 답이. 알겠지? 자, 다음에 3번. 자, 흰 공 3개, 검은 공 2개가 들어있는 주머니 2개에서 공을 꺼낼 때 그 속에 포함된 흰 공의 개수를 확률 변수라고 한다. 흰 공의 개수를. 그럼 우리가 흰 공의 개수의 확률 변수로 나올 수 있는 게 몇 개인지 봐보자. 흰 공 3개하고 검은 공 2개가 들어있는데 2개의 공을 꺼낸대. 그럼 흰 공이 나올 수 있는 최소의 개수는 빵 개, 그 다음에 1개, 그 다음에 2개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지. 거기에 대한 확률은 주머니 5개 중에서 2개를 뽑는데 흰 공은 하나도 뽑지 않아야 되고 나머지 그냥 검은 공 2개만 뽑으면 되는 거지. 이게 빵개일 때. 그 다음에 1개일 땐 5 combination 2에서 흰 공 3개 중에서 하나를 뽑고 그 다음에 검은 공 하나 2개 중에서 하나를 뽑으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5 combination 2분의 2개를 뽑아야 되니까 3개 중에서 2개를 뽑고 그 다음에 2개 중에서 빵 개 뽑는 거니까 그냥 이렇게 놔두면 되겠지. 그래서 얘를 계산해 보면 얘는 10분의 1, 그 다음에 얘를 계산해 보면 얘는 10분의 6, 얘를 계산해 보면 10분의 3. 이렇게 해서 우리가 확률 분포표를 그릴 수 있지. 그러면 얘를 구해야 되니까 5의 2x 더하기 4, 그 다음에 25의 vx를 구하는 거니까 얘에 대한 평균을 구할 땐 똑같이 얘 곱하고 얘 곱하고 얘 곱한 걸 2x에 넣어주면 되고, 그 다음에 vx를 구할 땐 재평평제를 구하면 되겠지. 알겠지? 자, 계산 생략할게. 그냥 이항분포 나갈게. 앞에 부분 어렵지 않으니까. 자, 우선 이항분포라는 게 뭐냐면 독립시행의 확률이라는 말이 나와 있어. 횟수에 대해서. 자, 우리가 저거 배웠을 거야. 이항분포 배웠지. 이항분포는 우리가 독립시행에 의해서 확률을 구해주는 거였지. 만약에 10회 횟수를 던졌을 때 A가 일어나는 횟수, 이런 식으로 우리가 독립시행의 횟수를 따라서 확률을 구해줬잖아. 그거 차이야, 이항분포는. 그래서 예를 들어보면 이런 거야. 자, 한 개의 주사위를 한 번 던져서 한 개의 주사위를 한 번 던져서 3 또는 4의 눈이 나올 확률을 3분의 1이라고. 아, 예제가 아니다. 다른 예제로 들게. 요런 거. 어느 야구 선수는 타석에 들어설 때마다 안타를 칠 확률이 0.4래. 그랬을 경우에 이 선수가 4번의 타석에 들어설 때 안타를 치는 횟수래. 그러면 4번의 타석에 들어선다고 했기 때문에 요 4번이라는 게 우리가 독립시행이지. 그러면 독립시행에 의한 확률 변수 x에 대한 확률 질량 함수를 우리가 이항 분포라고 그래. 그래서 달라지는 건 몇 가지가 있어. 자, 이항 분포에서는 자, 이항 분포에서는 예를 들어서 n번의 독립시행을 했을 때, n번의 독립시행을 했을 때 그 확률이 나올 확률을 P라고 하고 거기에 대한 여사건을 Q라고 했을 때 0번이 나왔을 경우는 n combination 0 곱하기 P의 0 곱하기 Q의 n 이렇게 쓸 수 있지. 요거 다 배운 거지. 그 다음에 한 번이 나왔을 땐 n combination 1에 P의 1, Q의 n-1이고 두 번 나왔을 때 요런 식으로 우리가 확률을 정할 수가 있지. 그러면 요거는 결국 얘들아, 얘는 결국 얘들을 다 더했을 때 우리가 무슨 식으로 생각할 수 있냐면 P 플러스 Q의 n제곱이랑 똑같다고 볼 수 있지. 얘에 대한 뭐야? 이항 정리겠지. 얘네들이 다 합이. 그래서 얘를 가지고 우리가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 걸 우리가 확률 아니 저거라 그래. 이항 분포라 그래. 그래서 이항 분포에서 제일 중요한 하나가 나와. 요게 나와. 그냥 하나의 표시야. 이항 분포는 항상 B라고 해서, 요 니네가 읽어. B라고 해서 우리가 n, P라는 걸 따른다라고 여기에다가 적어줘. 그랬을 때 여기에서 n이 뭐냐면 시행 횟수야. 그 다음에 P가 그 사건 A가 나올 확률이야. 그러면 이렇게 표시가 됐다고 하자. B가 5, 2분의 1이라고 하면 어떤 사건을, 어떤 실행을 5번을 했을 때 그 사건이 나올 확률은 2분의 1이다라고 표시를 하는 거야. 그래서 이 표시가 뭔지를 니네들이 알아야 돼. 우선 첫 번째로. 알겠니? 그래서 요 표시를 한다는 게 이항 분포에서 조금 다르고. 자, 다음에 평균을 구하는 게 있어. 이항 분포에서. 자, 한번 봐볼게. 이거는 그냥 봐볼게. 자, 우선은 어떤 시행에서 n, p를 따르고 평균 표준 3, p를 따르는데 그 얘기는 시행 횟수가 3이고 그 다음에 그 사건이 나올 확률이 p라고 했을 때 우리가 그 확률을 구하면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지. 그럼 얘에 대한 평균은 요거 곱하기 요거, 요거 곱하기 요거, 요거 곱하기 요거, 요거 곱하기 요거라는 건 합이지. 그러면 얘네들을 다 곱한 걸 합을 했더니 얘가 나오고 그 식을 정리했더니 이렇게 나온대. 그러면 얘는 1이기 때문에 결국 3p가 된다는 얘기지. 3p라는 건 결국 뭐를 뜻하는 거냐면 시행 횟수와 그게 나올 확률을 곱한 거나 똑같지. 그래서 우리가 평균을 구할 때는 이항 분포에서 평균은 생각보다 간단해. 얘네 둘을 곱하면 평균이야. 그 다음에 분산은 NPQ고 그 다음에 표준 편차는 루트의 NPQ야. 그래서 얘에 대한 평균을 구하시오라고 하면은 우리가 뭐를 구하면 돼? 5 곱하기 2분의 1을 구하면 평균이고, 분산을 구하시오 하면은 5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을 하면 분산이고, 표준 편차는 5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의 루트를 씌운 게 표준 편차인 거야. 그래서 요 세 가지의 공식을 외우면 돼. 이항 분포였을 때, 독립시행일 때야.
자, 그럼 문제를 한번 봐볼게. 요거 큰 수의 법칙은 좀 이따 해줄게. 자, 요 문제부터 봐볼게. 첫 번째 문제. 확률 변수 x는 이항분포 n, 2분의 1을 따른대. 이 얘기는 n번 시행했을 때 어떤 우리가 사건의 확률이 2분의 1이다 이 얘기야. 그러면 자, 얘는 우리가 얘를 구할 때는 그 저 뭐냐 이항, 아니 저거 이항 정리가 아니고 뭐야, 독립 시행에 의해서 우리가 n번을 시행하는데 두 번이 나온다는 얘기지. 얘가 그때 확률이 2분의 1이니까 여기에 제곱에 2분의 1에 n-2제곱이 바로 얘의 확률을 얘기하는 거지. 그 다음에 얘의 확률은 n combination 1 곱하기 2분의 1의 1제곱 곱하기 2분의 1의 n-1제곱에 여기 10이 곱해져 있으니까 곱하기 10을 했을 때 얘네 둘이가 같단 얘기야. 그래서 뭐 하면 돼? 우리가 이 방정식을 풀어서 n의 값을 구하면 되겠지. 알겠지? 자, 두 번째 문제. 자, 얘가 평균이 4래. 그 다음에 분산이 2래. 그 얘기는 NP가 4란 얘기고 NPQ가 2란 얘기니까 얘가 4니까 얘가 4니까 얘가 얼마란 얘기나 똑같아. 2분의 1이란 얘기야. Q가 2분의 1이면 P도 얼마다? 2분의 1이다. 그러면 얘는 n, 2분의 1을 따른다는 얘기지. 그래서 자, 얘를 구하면 n combination 2에 그 다음에 2분의 1의 제곱 곱하기 2분의 1의 n-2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 다음 분의 얘는 n combination 3 곱하기 2분의 1의 세제곱 곱하기 2분의 1의 n- 세제곱이겠지. 그럼 마찬가지로 얘도 그냥 계산을 해주면 되겠지. 알겠지? 자, 2번. 자, 독립시행인데 왜냐면 B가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이항분포지. B가 나왔기 때문에 이항분포고 독립시행을 한다는 얘기야. 몇 회를? 100번을 하는데 거기에 대한 확률이 5분의 1이란 얘기야. 그랬을 경우에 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얘는 어떻게 구해? 2에 얘를 구하면 되지. 그럼 얘를 구하기 위해선 뭐를 알아야 돼? 분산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근데 분산이 얼마가 돼? NPQ니까 100 곱하기 5분의 1 곱하기 5분의 4가 되고 거기에 루트를 씌운 게 바로 뭐다? 얘겠지.
그지? 그래서 우리가 그냥 구해줄 수 있겠지. 자, 다음에 분산이 2래. 그러면 얘가 n, 2분의 1을 따르니까 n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이 얼마다? 2란 얘기지. 그러면 4분의 n이 2라는 거니까 n이 얼마야? 8이란 얘기지. 그러면 얘를 구하시오 했어. 그럼 얘를 구할 때는 우리가 재평평제인 분산을 이용해야 돼. 자, vx는 제곱의 평균 빼기 평균의 제곱이겠지? 그러면 요 vx라는 거는 분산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돼? 분산은 npq니까 n이 8이었으니까 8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을 한 게 2의 x제곱 빼기 평균은 np가 되니까 n이 8이었으니까 8 곱하기 2분의 1을 해서 연립하면 얘 값이 나올 수 있겠지. 알겠니? 이렇게 구해주면 돼. 자, 다음에 자, x의 평균과 분산을 구하셨어. 그러면 지금 얘 뜻이 뭐냐면 확률 질량 함수가 이렇게 됐다는 거는 우리가 이항 분포라고 생각해야 돼. 그래서 b가 몇을 따른다? 100회를 시행한다고 그랬지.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확률이 10분의 1이지. 그럼 얘가 얘를 따른다는 얘기야. 그럼 x의 평균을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2의 x는 요거 두 개 곱하는 거니까 10이고 그 다음에 분산은 10 곱하기 10분의 9니까 얘는 9가 되겠지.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얘를 구하시오 라고 했어. 얘랑 얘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얘는 3 곱하기 2의 x 더하기 2고 얘는 9vx가 되니까 평균은 10이 되니까 여기다가 10을 놓고 vx가 9라고 했으니까 9를 여기다 두면 답이 되겠네. 그지? 자, 다음에 x가 갖는 게 0부터 60까지래. 그때 확률 질량 함수가 이렇게 됐다고 했을 때 2의 x제곱을 구하시오 하면은 결국 우리가 분산이 재평평제라는 거를 이용해야 돼. 그래서 우리가 분산과 평균을 구해줘야 되겠지. 그럼 얘를 딱 보니까 얘가 어떤 시행이냐면 b가 60번을 시행하는데 거기에 대한 사건이 2분의 1이라는 거나 똑같아. 그러면 결국 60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은 x제곱의 평균에서 빼기 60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30의 제곱. 그래서 얘 값을 구하면 되겠지. 알겠지?
자, 다음에 흰 공 6개, 검은 공 A가 들어있는 상자에서 한 개를 꺼내어 색을 조사하고 다시 넣는 시행을 B번 바풀이 했을 때 검은 공이 나오는 횟수를 X라 하자. 그때 X의 평균 4. 그러면 얘는 독립 시행을 하는 거니까 여러 번 시행을 한다고 그랬으니까 시행을 하는 횟수가 B겠지. 그 다음에 여기에서 나오는 검은 공이 나오는 횟수니까 검은 공이 나올 수 있는 횟수는 저 A 플러스 6분의 얘가 검은 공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은 A가 되겠지. 그지? 그랬을 때 평균이 4라고 했으니까 B 곱하기 A 플러스 6분의 A가 얼마다? 4고 분산은 B 곱하기 A 플러스 6 곱하기 A 곱하기 1 마이너스 A 플러스 6분의 A가 얼마다? 5분의 12란 얘기지. 그지? 그러면 요거를 뭐해서 연립해서 우리가 값을 구할 수가 있겠지. 알겠지? 자, 6번. 자, 한 개의 주사위를 한 번 던져서 나온 눈의 수가 A야. 그럼 뭐 나올 수 있는 게 1, 2, 3, 4, 5, 6이란 얘기지. A가 될 수 있는 게. 얘하고 얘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사건을 A라고 하지. 자, 그러면 자, 어떠한 2차 함수와 1차 함수가 두 점에서 만나려면 얘네 둘을 해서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를 써야 되겠지. 두 점에서 만나는 거니까. 그럼 얘가 두 점에서 만나는 거니까 얘를 x제곱 플러스 5 마이너스 a의 x 플러스 1은 0이니까 b제곱 마이너스 4가 0보다 크다는 얘기지. 그러면 얘 계산하면 뭐야? 요거 방정식하면 a가 3보다 작거나 얘를 계산하면 a가 3보다 작거나 a가 7보다 크대. 그러면 결국 주사위의 눈이니까 얘만 해당이 되겠지. 그러면 a가 뭐뭐 나와야지 두 점에서 만난다는 거야? 1, 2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근데 180번 던질 때. 그러면 얘는 180, 얘가 나오는 사건이 1, 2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3분의 1이겠지. 그지? 6개 중에서 1, 2가 나와야 되니까. 그때 횟수를 확률변수 x라고 했을 때 쟤를 구하래. 그럼 또 뭐를 구하면 돼? Vx는 제곱의 평균의 평균의 제곱을 빼면 Vx가 나오는 거니까 얘네 둘이 곱했을 때 180 곱하기 3분의 1 곱하기 3분의 2는 얘는 모르고 x, 그 다음에 얘는 180 곱하기 3분의 1 곱하면은 얘 값이 나오겠지. 알겠니? 됐지?
자, 이번엔 얘 상금의 기대값이라고 그랬어. 그러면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봐봐. 자, 10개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오는 횟수가 x라고 했으니까 3의 x1을 상금으로 받는데 이 얘기는 뭐냐, 무슨 얘기냐? 10개 동전을 내서 앞면이 한 개가 나오면 3원을 받고, 두 개가 나오면 3의 제곱을 받고, 세 개가 나오면 3의 세제곱을 받고, 네 개가 나오면 3의 4제곱을 받고, 다섯 개가 나오면 3의 5제곱, 여섯 개가 나오면 3의 6제곱 원을 받는다는 얘기야. 자, 그랬을 때, 자, 얘가 하나가 나오려면 10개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하나가 나오려면 10 combination 1에 그 다음에 0회가 나와도 되지. 0번도 되는 거지. 안 나올 수도 있지. 요거까지 해야 되겠네. 그러면 10번 던져서 안 나와야 되는데 동전의 앞면이 나오는 확률이 2분의 1이니까 0제곱에 2분의 1의 10제곱 이렇게 되겠지. 맞니? 그 다음에 얘에 대한 확률은 한 번 나오는데 2분의 1의 1제곱, 2분의 1의 9제곱, 그 다음에 10 combination 2에 2분의 1의 제곱, 2분의 1의 8제곱 이런 식으로 간단 말이야, 확률이. 그러면 상금의 기대값은 요렇게 나올 확률에 대해서 값을 곱해줘야 되겠지, 내가 받는 상금을. 그러면 얘는 3의 0제곱 곱하기 10 combination 0에 2분의 1의 0제곱, 2분의 1의 10제곱, 거기에 더하기 3 곱하기 10 combination 1에 2분의 1의 1제곱, 2분의 1의 9제곱 더하기 10 combination 2인데 여기 앞에 얘는 3의 제곱원을 받지. 3의 제곱 곱하기 10 combination 2 곱하기 2분의 1의 제곱에 2분의 1의 8제곱 더하기 땡땡땡땡에서 더하기 마지막에 3의 6제곱 원에 곱하기 10분의 6제곱, 그 다음에 2분의 1의 제곱 곱하기 2분의 1의 8제곱 이렇게 가겠지. 아, 10번까지 되는구나. 10까지 되네. 10개가 나올 수도 있잖아. 그러면 땡땡땡에서 쉬는 시간 이제 줄 거니까 좀만 참아. 10 combination 10에 2분의 1의 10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여기 있는 3의 0제곱을 여기다 올릴 거야. 그래도 되지. 여기 있는 3을 여기다가 올릴 거야. 그 다음에 여기 있는 3의 제곱을 여기다가 올릴게. 그 다음에 여기 3에 있는 6제곱을 이거 왜 이래? 6제곱에 4제곱 여기다 올릴게. 그 다음에 3의 10제곱을 여기다가 올릴게. 됐지? 그러면 얘는 결국 뭐를 뜻하냐면 2분의 3 더하기 2분의 1의 전체 10제곱의 이항정리랑 똑같지 않아? 그지? 그럼 얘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돼? 얘가 얼마야? 2니까 2의 10제곱이 바로 우리가 원하는 기대값이 되겠지. 알겠어? 저 꺼줘.